반갑습니다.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7월 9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12시 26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비트 약간의 눌림은 나와주고 있지만 전혀 걱정할 만큼의 그런 눌림도 아니고 꼴랑 0.47% 떨어졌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죠. 이 비트코인 전고점은 반드시 뚫으러 갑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롱타점 대기하고 있는데 저 또한 이거 눌림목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거 확인되면은 저는 바로 그때부터 다시 선물 alt들 주워 담기 시작할 거예요. 자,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서는 그러한 모든 정보들, 비트가 지금은 하방일지 상방일지 또한 알려주고 있으니까 제가 운영하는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앞으로의 어떤 흐름이 나올지 미리미리 실시간으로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금일 알려드릴 종목은 바로 모스코인이에요. 자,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을 낮추는 이러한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최근에 6월 말에 이렇게 바닥을 세 번 다져준 뒤에 다시 가파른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게 고점을 계속 내리던 흐름에서 순식간에 이렇게 방향이 꺾이면서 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과정에서 저항으로 작용하던 87원 매물대 위로 돌파한 뒤에 꾸준하게 해당 구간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지지를 받아주었죠. 최근 상승 이후에는 요 121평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여러 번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이제 이 87원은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반등에서 그리고 5일선과 21선의 볼크, 그리고 5일선과 61선의 골크까지 나와주었어요. 자, 이대로 계속적으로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면은 이 빨간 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초록선이 내려오면서 5일선과 121선의 골크는 절대로 피할 수가 없겠죠. 즉 이러한 시그널로 인해서 지금의 상승 추세를 더욱 견고하게 다져주면서 추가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 기대 가능하고요. 또한 최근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 121 이평선을 무려 4번이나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언제든지 이렇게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고점을 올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 여러분 거래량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반등과 함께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는 건데 지난 4월에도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왔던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죠. 당장 어제도 매수세가 이렇게 터졌어요. 반면에 최근 수개월 동안 이렇게 이어진 하락에서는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전혀 없죠. 자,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반복하면서 저점 구간마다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추가 상승에 있어서 상당히 유의미한 재료가 될 수 있죠. 자, 따라서 가장 가까운 요 105원 매물대를 1차적인 목표로 잡을 수가 있어요. 대략적으로 한 12% 수익인데 이 정도 목표를 1차적으로 보고 그 뒤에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쭉쭉쭉 터져준다면은 다음 저항대인 125원, 즉 지금의 가격대에서 33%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요노의 모스코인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여러분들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앞에 제가 좋은 코인을 잡아드렸어도 여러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건 뭐겠어요? 당연히 실시간으로 변하는 코인판에서 실시간 대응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신데 차트만 하루 종일 볼 수가 없잖아요. 그 하루 종일 차트를 보는 걸 그거를 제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내가 요 MOC 모스코인을 잡았어. 그러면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제가 해드리는 요 실시간 대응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솔루션팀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걸어두었어요. 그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은 제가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모스코인 잡으셨네요? 제가 실시간 대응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해드릴 거예요. 자, 정원 안 차있을 때 지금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마지막 한 번 남은 요 불장에서 저와 함께 우상향하는 계좌 인생 졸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의 영상은 요 MOC 모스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